국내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지도 다음 달이면 일 년 반이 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방역 최전선에 있는 대응 인력들은 하루하루가 고통입니다. 백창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일월 국내에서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뒤 바로 다음 달부터 선별진료소에서 일하기 시작한 서영희 간호사. 문진표 작성을 도와주고 이름을 확인한 뒤 검사를 받도록 안내하는 것 모두 서 간호사 몫입니다. 시민들 수십 명을 상대하고 선별진료소 곳곳을 소독한 뒤에야 마무리되는 교대 업무. 이렇게 일 년 하고도 오 개월을 보냈습니다.
처음에 선별진료소에 근무 명령을 받았을 때에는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일 년 넘으니까 저희가 신체적으로, 육체적으로 조금 피곤하고, 어, 그다음에 정신적으로는 또 집안 식구들이나 지인들에게 폐를 끼칠까 두려워서, 어, 거의 집에서 <laughs> 나가지를 않고 있습니다.
삼십 도를 넘나드는 더위에도 방호복과 보건용 모자, 얼굴 가림막을 벗을 순 없습니다.
식사를 바로 가야 되는데 식사 이렇게 가는 걸음조차도 힘들어요. 삼십 분 동안 사무실에 조금 시원한 데 앉았다가 가서 식사를 하고 메밀 같은 그런 얼음이 있는 거를 이제 식혀놓고 국물만 먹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게 넘겨지지가 않아요.
지난해 대유행 때보다 확진자는 줄었지만 백신 접종을 지원하는 업무가 추가돼 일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역학조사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신을 맞은 뒤 나타나는 이상 반응을 일 차로 각 시도 역학조사관들이 살피도록 하다 보니 일은 더 많아졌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한 명이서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도에서는 아무래도 인구가 삼백팔십 명인데 <laughs> 삼백팔십만 명인데 그분들을 다 하려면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저녁 새벽 두 시까지 해도 안 끝날, 일주일 넘게 그렇게 해도 이게 안 끝나더라고요.
코로나십구 대응 인력의 피로도가 높아지면서 정부는 인력 충원, 심리 지원 등 추가 지원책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 상황을 고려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 심리 지원을 한다고 하면은 한두 시간 이렇게 어쨌든 진료를 위해 시간을 빼야 될 텐데 못 빼는 거죠. 휴가 쿠폰을 이렇게 뭐 기한을, 유효 기간을 정해서 강제로 준다라든지 의무 휴가 시간을 준다라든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들이 버틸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시민들의, 주변 동료들의 한마디입니다.
아, 역시 당신이 있어서 우리 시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주변 동료로부터 들으면.
고맙다고 말만이라도 주셔도 돼요. 너무 고맙다. 이거 한마디가 저희가 힘이 나거든요. 그것만 해도 저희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